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입니다. 자, 지금 칠 분이 지난 상태고요. 자, 이십오 분에 출발하니까 이게, 이게 십삼 분이나 남았어요. 십삼 분. 그럼 비행기에서 봐요. 음. 자, 그리고 방금 전 게 일 탄이었고 지금 게 이 탄입니다. 이 탄. 이 탄 제주도여행 이 탄. 자, 그럼 진짜로 비행기에서 봐요. 안녕. 자, 지금 십 분이 지났고요. 이제 십 분 남았습니다. 비행기에서 봐요. 입니다. 십이 분. 아직도 많이 남았, 팔 분이나 남았습니다. 자, 비행기에 지금 들어간 줄을 섰고요. 자, 이제 이렇게 타고 나갔습니다. 자, 지금 점점 점점 우리 차가 다가오고 있어요. 자, 그럼 비행기에서 봐요. 지금 계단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비행기 진짜 이번에 진짜 비행기 봐요. 안녕. 지금 비행기에 탔습니다. 자, 여기 배경. 배경. 두근두근데요. 뭐 타보긴 했지만 이게 너무 긴장이 됩니다. 자, 그럼 그럼 나 이제 한번 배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